여름이 돌아왔는데요. 여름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또 여행 그리고 물놀이죠. 여름철에 워터파크 가서 정말 뭐 열심히 놀았는데 그러고 나서 봤더니 온몸이 화끈거리고 붉게 올라오고 나중에는 새카매지고 며칠 지나면 허물 벗듯이 껍질 벗겨지는 그런 경험들 다들 있으실 겁니다. 얼굴이 너무 까매지고 붉어져서 고민이 됐던 적이 다들 있으실 텐데 저 또한 예전에는 그랬던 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런 경우에 내 피부가 다시 돌아올지에 대한 걱정도 많이 하게 되고요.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케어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잘 모르는 경우가 아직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가 정말 즐겁게 보냈던 그런 시간들, 여행, 물놀이를 후회하지 않을 수 있도록 원래대로 내 피부로 되돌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햇빛을 쏘일 때 항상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자외선이죠. 자외선은 피부를 자극을 줘서 피부를 더 붉게 만들기도 하고 색소 침착을 유발하기도 하죠. 근데 이제 자외선의 종류가 있거든요. 자외선은 이제 유브이에이가 있고 B, C가 있는데 사실 C는 거의 자극을 주지 못하기 때문에 해당 사항이 없고 유브이에이와 B가 있는데 봄, 가을이 더 주의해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유브이에이가 봄, 가을에는 많거든요. 그런 날씨에는 오히려 유브이에이에 의해서 색소 침착이 잘 생길 수가 있어요. 근데 반면에 여름철 같은 경우 유브이비가 강한데 이럴 때는 오히려 이 강한 유브이비에 의해서 피부가 더 붉어지고 자외선 영향을 많이 받게 되면 화상의 위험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자극을 받게 되는 경우가 흔히 얘기하는 일광화상이 생기는 거고, 이런 일광화상은 피부의 염증 반응을 유발해주고 있는 거죠.
그러면 실제로 물놀이 갔다 와서 빨갛게 된 내 피부를 어떻게 관리를 해줘야 되나요?
다양한 경우가 있겠죠. 아까 말씀드린 일광화상이라고 하면 첫 번째는 이제 증상적으로 일단 열감이 되게 큽니다. 화끈거리죠. 얼굴이든 몸이든 화끈거리고 그러면서 많이 붉어지게 되죠. 심한 경우에는 따끔거리면서 가렵기도 하고 그런 경험들이 제일 많으셨을 거예요. 이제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 보통 껍질 벗겨진다고 하잖아요. 각질이 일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실 건데 처음에 너무 심한 경우에는 붉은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물집이 잡히는 경우들도 있을 겁니다. 사실 이런 각각의 경우에 따라서 내가 관리해야 된다거나 치료해야 되는 과정들이 조금씩 다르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화상이라고 하면 일 도 화상, 이 도 화상, 삼 도 화상이 있잖아요. 근데 자외선에 의해서 아주 깊은 부위까지 생기는 건 아니고 일 도나 뭐 얕은 이 도 정도 생길 수 있을 텐데 구분은 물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집이 생기면 이 도 화상이고 물집이 생기지 않으면 일 도 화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많은 분들이 일단 일 도 화상인 경우가 많을 거예요. 그런 경우에 우리가 해야 될 과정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열감이 되게 강하잖아요. 그래서 열기를 식혀주는 게 중요합니다. 제일 좋은 거는 좀 차가운 물에 식혀주는 거예요. 다른 부위에 직접적인 화상을 당했을 때도 첫 번째는 열기를 식히기 위해서 흐르는 물이나 이런 데 식혀주는 것처럼 일광화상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얼굴이 화끈거리고 이럴 때는 좀 시원하게 해주면 좋은데 그렇다고 얼음을 직접적으로 갖다 대는 건 좋진 않습니다. 급격한 온도 차이를 주게 되면 피부를 더 민감하게 만들 수 있어서 수건이나 이런 데 싸서 얼음을 좀 갖다 댄다든지 아니면 흐르는 물이나 이런 거에 좀 씻겨낸다든지 그렇게 되면 그 이후에는 뭔가 진정할 수 있는 과정들이 필요하죠.
알로에 겔 같은 것, 아니면 진정 겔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런 거를 뭐 냉장고나 이런 데 넣어서 좀 시원하게 한 상태에서 해주면 쿨링도 되고 일시적인 진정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과정이 됩니다. 다만 저의 기준에 있어서는 이제 알로에 겔이 보습을 하겠다라는 개념보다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진정의 개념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많이 하는 게 화상 연고를 써줘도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일 도 화상의 경우에는 약국에서 흔히 구입할 수 있는 아즈렌 연고 같은 얘네들이 해줄 수 있는 게 피부 진정 그리고 피부 재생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런 걸 해주시면 좋고요. 그렇게 해주고 나서는 어쨌든 피부가 재생이 돼야 되잖아요. 우리 흔히 많이 쓰는 마데카솔 연고를 해주면 좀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이후에는 중요한 보습일 텐데요. 어쨌든 피부가 회복이 돼야 되니까 피부 장벽이 손상이 되어 있을 때는 재생을 하기 위해서 보습제를 잘 발라주는 게 필요합니다. 피부가 벗겨진다고 했을 때 각질이 일어나잖아요. 얘네들의 특징이 일반적인 얼굴에 각질이 일어나는 것처럼 일어나지가 않죠. 약간 막처럼 해서 일어나잖아요. 손 대고 쉽게 생겼잖아요. 정말 잘 떼고 쉽게 생겨 있기 때문에 저절로 손이 가는데 피부 손상을 안 줄 수 있도록 손 대지 않고 자연히 탈락할 수 있도록 해주고 그 사이에 보습을 좀 더 적극적으로 해주는 게 도움이 될 겁니다. 일단 일 도 화상은 이렇게 관리를 해주는 게 필요하고요. 이 도 화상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물집이 생기는 거잖아요. 처음에 해줘야 되는 과정은 동일합니다. 열을 식혀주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진정도 중요하다. 다만 일반적인 작은 수포처럼 물집이 작게 생긴 경우에는 이전처럼 보습을 잘 해주고, 물집이 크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직접 터트리지 않는 게 중요하고요. 병원 가셔서 멸균을 잘 해서 치료를 하는 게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물집이 잡힌 경우에는 피부 기준에서 보면 우리가 일 도 화상은 표피에만 국한되지만 이 도 화상은 표피 밑에 있는 진피층에 자극을 주게 되면은 세균 침투가 잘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집이 생겼을 때 제대로 관리를 못하면 물집의 문제가 아니라 세균에 의한 감염이 유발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관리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물집이 생겼을 때는 터트리지 않는 게 중요하다. 병원에 내원해서 깨끗하게 소독하고 관리를 하는 게 필요하고, 그런 심한 부위는 항생제 연고를 발라준다든지 염증이 더 생기지 않도록 관리해주는 게 중요하고, 이후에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리는 동일합니다.
뭐 어르신들 감자 붙이면 된다, 오이 붙여놓으면 된다 그런 말씀 하잖아요. 그런 거는 어떤 단계에서 해주면 좀 도움이 되는?
진정을 해줘야 될 때 있죠. 뭔가 열기를 식히고 이 열을 흡수를 시켜줄 때 그때 해주는 과정인데, 저도 어릴 때 저희 할머니 집이 바닷가인데 할머니 집에 알로에 화분이 있었는데 정신없이 막 놀고 들어오죠. 놀고 나서 들어오면 저녁만 되면은 이렇게 따가울 수가 없어. 그러면은 눕혀놓고 알로에를 딱 잘라서 올려주셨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면 정말 따갑고 했던 부분들이 많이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진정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데, 중요한 건 이제 그런 날것으로 하게 되면은 좀 피부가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경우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화장품처럼 정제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걸 쓰셔도 되지만 제품화되어 있는 걸 쓰시는 게 더 좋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다 치료하고 관리받고 하면은 까맣게 피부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올 수 있는 건가요?
어, 사실은 많은 분들이 경험을 해보셨을 텐데 일광화상이라고 하면 많이 붉어지고 막 염증 생기고 물집 잡히고 이런, 이거는 일단 피부가 하얀 사람이 많이 생겨요. 멜라닌이라는 게 우리가 피부를 보호해주기 위해서 있는 거거든요. 근데 까만 사람이 하얀 사람보다는 멜라닌이 더 많아요, 피부에. 그러니까 자외선에서 더 잘 보호를 하겠죠. 근데 하얀 사람들은 이제 그런 게 부족하기 때문에 화상을 더 잘 입는단 말이죠. 반대로 이제 이런 화상은 잘 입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뭐 갈색의 색소 침착이라든지 이런 게 더 많이 생기지는 않아요. 오히려 피부가 톤이 좀 어두운 사람들이 화상은 아니지만 좀 많이 탈 수가 있겠죠. 대부분 경험해 보시지 않았나요? 처음에는 뭐 이게 팔만 걷어도 여기랑 피부가 색이 다르잖아요. 그런데 자연스럽게 가을이 되고 겨울이 돼서 보면 다시 돌아와 있죠. 이렇게 이제 햇빛의 자외선에 의해서 그렇게 된 부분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기미나 이런 부분들이 아닌 이상은 어느 정도 돌아올 수가 있고요. 그리고 화상에 의해서 생기는 이제 붉은 자국이라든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대부분 돌아옵니다. 근데 다만 중요한 건 자외선 차단을 잘해야 되겠죠. 그 사이에 관리가 안 돼서 돌아오지 않는 부분은 피부과 통해서 뭐 레이저 관리나 이런 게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네, 휴가철에 신나게 놀고 싶잖아요. 아니, 방학 때 어디 놀러 갔는데 탈까봐 스트레스 받으면서 안 놀 순 없죠. 열심히 놀아야죠. 제일 중요한 거는 선크림 잘 발라서 이런 과정들을 조금 줄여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일광화상이 생긴다거나 피부가 그을린 경우에는 적절하게 관리를 하셔서 후유증이 남지 않도록 잘 회복할 수 있도록 관리를 잘 하신다면 충분히 피부를 되돌릴 수가 있습니다. 피부가 탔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얼마든지 되돌릴 수 있으니까 적절하게 잘 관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